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브리츠 레트로 오디오로 음악 감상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CD 플레이어 기능에 블루투스까지 더해져 더욱 편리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특별한 음악 경험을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엠비에프 USB 외장 오드로 씨디와 DVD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만 삼천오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간편하게 음악과 영상을 감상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부이 턴테이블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CD 플레이어 기능까지 더해졌어요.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분 좋은 음악을 시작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브리츠 CD 플레이어 BZ-YM ten 아이보리 CD, 라디오, 블루투스 기능을 한 번에 즐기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친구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기분 좋게 음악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남 MP3 CD 포터블 PA-320은 CD, 라디오, USB 재생 기능을 갖춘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. 어학학습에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